한국 프로야구에서 가장 독특한 외모의 선수는 누구였을까? 천구백칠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 강원도 강릉시 이재주가 태어났다. 노암초, 경포중, 강릉고를 거쳐 태평양 돌핀스에 입단한 그는 야구선수로는 드문 강원도 출신이었다. 하지만 더 독특했던 건 그의 외모였다. 저는 한국인인데 중남미에서 온 용병선수 같다는 소리를 아주 많이 들었습니다. 백팔십팔 센티미터의 키에 구릿빛 피부, 묵직한 체구와 날카로운 눈매, 팬들은 그에게 멕시칸 용병, 재주리게스, 재주스패로우라는 별명을 붙여주었다. 당시 기아에서 활약하던 호세 리마는 이재주를 위해 그림을 그리고 무등구장 더그아웃에 재주스패로우라는 이름으로 붙여놓기도 했다. 극단적인 당겨치기, 일발장타력까지 그의 타격 스타일마저 중남미 선수들과 닮아 있었다. 극단적인 당겨치기를 선호하는 타격 폼은 보는 이들을 놀라게 했다. 특히 대타로 나와 홈런을 치는 장면은 그의 트레이드마크였다. 이천이십 년에는 삼성의 외국인 선수 살라디노와 닮았다는 이야기까지 나왔다. 그의 외국인 같은 느낌은 은퇴 후에도 계속 회자되었다.